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성구 기자입니다. 오늘 제 옆에 계신 분은요, 이번에 새롭게 출범한 AKUS의 한국 AKUS의 회장님, 총회장님 맡고 계시는 송대성 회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 길 오셨습니다, 회장님.
예, 먼 길 왔습니다.
어제 저희가 강연회를 들었는데요.
예.
상당히 인상 깊게 강한 어조로 말씀을 해주셔서 지금 한국의 안보 위기라든가 저희 지정학적인 문제, 역사적인 문제에 아주 저희가 잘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예.
지금 개인적으로 생각하실 때 한국 안보 어느 정도 심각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제 제가 여러 가지를 갖다가 지목하신 바와 같이 세계 안보 상황이라든가 지금 동북아가 사실 점점 화약고로 변해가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제가 어제 미국을 해양 공룡으로 표시를 하고 중국을 갖다 대륙 공룡으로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네. 예, 예. 네.
근데 이게 2차 대전 이후에 냉전이 해체되고 하는 것 같으니 근래에 와가지고 이게 다시 신냉전 체제로 들어가는, 그러니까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Indo Pacific Strategy, 이게 라인이 형성되고 있고, 그 다음에 중국을 중심으로 One Road, One Belt One Road, 1대1로 이래 돼가지고 라인만 하는 그런 그 큰 지구촌의 이거 양대 진영의 갈등 속에서 동북아는 어떻게 보면 그게 막 첨예한 부딪히는 이런, 예를 들면 대만 문제 같은 거, 이거 뭐 중국도 미국도 양보할 수 없는 이런 문제.
네. 네. 네네. 네. 네네. 그렇죠.
그런 중에 이제 한국은 특히 북한이라는 이 미래에 우리가 통일을 해야 되고 대상인데, 그동안 이제 공산권에서 글라스노스트, 페레스트로이카 이런 게 지나갔지만은 북한에는 그것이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한, 오히려 핵을 개발하고 점점 더 심각해지는, 그래서 이 한국 안보의 큰 위기라 하는 것은 다른 게 없고, 북한이 우선 핵을 보유한 핵 보유국이 되었다 하는 거, 이게 심각합니다.
네. 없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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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한쪽이 핵 보유국이 되고 한쪽이 핵이 없으면 핵을 갖지 못한 측은 핵 보유국의 노예가 되는 수밖에 없다.
네.
이런데 이제 다행스럽게도 우리는 뭐랄까, 하나님이 주신 가장 고귀한 선물을 할까, 한미동맹이라는 이 동맹의 그 한미연합 방위체제라는 이 안보체제가 있기 때문에
네. 네,
한쪽이 핵을 갖고 한쪽은 핵이 없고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막 그것은 핵은 핵으로 맞받아치는 그걸 갖다가 소위 balance of terror, 공포 균형이다 이제 이러는데, 그래서 정말 다행스러운 거는 작년도 사실은 한미 동맹의 중요성을 아는 윤석열 정부가 들어와 가지고 다시 한미연합 방위체제가 그동안 거의 해체 위기로 이래 갔던 게 제일 심각했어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것이 작년 5월 21일에서 23일 사이에 미국 대통령 바이든이 한국을 방문해가지고 오산에서 급속도로 그걸 갖다 정상화시키면서 지금은 뭐 우리가 우려했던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상당히 미래 복구되는 아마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이제 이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는 한미연합방위체제라는 이 안보 역량이 없으면은 이게 문제가 되면은 정말 한국 안보는 심각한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음, 네.
그런데 이제 다행스럽게도 미국이라는 이 초초 강대국이 한국이라는 동맹국을 갖다가 귀중히 여기고 다시 그걸 또 이래 복구로 시키는 막 이런 과정에 있어서 우리가 참 대단히 중요하고, 그런 일환으로 종전의 이 한미 관계나 그런 것은 government 대 government 관계예요.
네네네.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이게 뭐의 문제가 심각하냐면 government 질이 한미 결속, 한미 동맹을 중시하는 정부가 들어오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네. 네네.
그런데 이게 뭐 반미를 한다든가 오히려 미국보다는 중국이나 북한과 친교를 해야 되니까 이런 정부가 들어오면 이게 이제 문제가 심각해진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지난 5년이 가장 심각했던 게 바로 그런 점입니다.
네.
그런데 참 다행스럽게도 작년 3월 달에 우리 국민의 선택에 의해 갖고 다시 자유민주적인 가치를 이래 숭상하는 그런 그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많이 지금 복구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한미 그 군사 훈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중단되고 뭐, 예, 모의 실험만 하고 뭐 이랬던 것들이 문정부가 물론 그래서 요구했기 때문에 <laughs> 그런 일들이 진행된 것도 있었겠지만 트럼프 정권이 그런데 동조해줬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다라고 탓하실 마음도 있으신 건가요?
그래서 예. 예. 트럼프가 이제 이런 거는 있었지요.
네.
어떻게 보면은 문정부가 북한에게는 퍼주기로 하고, 예를 들면 주한미군 주둔비 같은 걸 인색해 갖고 하니까 트럼프가 성질이 급하잖아요.
음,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아이 모르겠다, 이제 너희도 미국 없이 한번 혼 좀 나봐라 하는 걸로 그때 갑자기 5배를 올린 적이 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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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저기 그랬는데 제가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이라고 이 장군단을 지금 이끌고 있어요.
예, 예.
저는 뭐 평생을 군에 있었고 또 장군으로 일해 있으면서 장군이라 하는 사람 평생을 이 국가 안보를 걱정하는 사람으로서 전쟁이 나면 전쟁터에 있어야 되고 국가가 위기를 맞으면 위기의 현장에 있어야 되고, 그래서 장군들이 미국이 그런 것도 미국을 그렇다고 미국이 없었으면 지금까지 대한민국 건국 자체도 문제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6.25 사변 때 사실 대한민국이 없어질 가능성이 있었고, 그 후에 제트미가 된 나라가 부흥하고 건설하고 하는 거는 친미 이런 차원이 아니고 객관적인 역사가 미국 없었으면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 모델이 export led development, 소위 수출 주도형 발전 모델이에요.
음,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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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것도 미국이 없었으면 그렇게 급성장하는 수출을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런 면에서 이제 미국은 큰 덕을 얻고 막 이렇게 지금 됐는데, 트럼프 같은 경우는 막 어떻게 보면은 그런 문제를 자세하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성질이 급하니까, 그리고 북한도 잘 몰랐던 것 같아.
네.
예를 들면 북한 정권을 데리고 이렇게 대화를 하면 얼마든지 자기 품에 안길 것 같으니까 뭐 싱가포르 회담이라든가 뭐 이제 그런 걸 했는데 결국은 막 그거는 착각을 했지요. 그리고 또 좌파 정부라든가 북한이 이 합의는 합의고 외교는 외교고 실천은 실천이고 전혀 다른 문제로 그걸 말과 행동이 틀리거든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거 공산주의자들을 치밀하게 정확하게 알고 남북관계를 해결한 게 아니고 상당히 emotional한 상황에서 막 그걸 맹사심리 해당화가 하는 거기 앞에 막 건물을 짓는다든가 김정은하고 합의하면 그게 된다든가.
음. 음.
근데 사실 구조적으로 그게 참 어렵습니다.
네네.
그럴 때 막 그런 면들이 있었지요. 그래서 방위비 분담 이런 것 때문에 갈등도 좀 있고, 막 여러 가지 한미연합 방위체제가 문제가 있고, 한미 군사훈련은 그 후 문재인 정부 들어서 가지고 뭐 은거히 안 하고 막 이래가지고 했는데 이제 다행스럽게 지금 복구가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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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반도 안보를 놓고 저희가 생각을 하면 미국에서 뭐 민주당이 정권을 잡고 있던 공화당이 정권을 잡고 있던 상관없이 한국 안보를 책임져 줄 수 있게끔 영향력을 한국이 또 끼쳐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특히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 미국에 있는 동포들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맞습니다.
네, 그런 면에서 AKUS의 출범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리다 말았는데 한미 관계는 지나치게 government government 관계예요.
네. 네네.
그래서 그 이제 대한민국 정부의 질, 미국의 정부의 질은 그렇게 문제가 안 돼요.
네. 네.
민주당이 들어서든 공화당이 들어서든 그렇게 심각하게 대한민국의 중요성과 대한민국 한반도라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전략적인 기지다 그런 거는 미국은 이상이 없는데 문제는 한국 정부예요.
네. 네.
이게 좌파 정부가 들어오든가 해놓으면은 이게 문제가 우리가 벌써 세 번 경험을 했어요.
음. 네.
김대중 때 경험하고 노무현 때 경험하고 지난번 혹독한 경험을 한 게 사실 문재인 때 경험한 거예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저는 아, 이래갖고 안 되겠다.
음.
그래서 이제 한국이 저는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갖다가 아주 숭배하는 사람입니다.
네. 네, 네.
왜 그러냐, 그 인간다운 삶의 질을 가장 그래도 확보한 역사가 검증한 이념이잖아요.
네.
이제 그런 면에서 미국 없이는 당분간 이거 안 된다.
음.
이제 이런 했는데, 그래서 이래 보니까 좌파 정부가 들어오니까 이게 한미 관계가 엉망이 되는 거예요.
네.
주한미군 철수 이야기가 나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미연합훈련, 군사훈련들이 전부 중지가 되고, 뭐 이런 게 이제 되지를 않아요.
음. 네.
그래서 그게 이제 그러한 것을 지혜롭게 해결한 게 이스라엘이에요.
네. 네.
이스라엘의 그 AIPAC이라는 거, America Israeli Public Affairs Committee.
네, 네. 네.
그러니까 미국 이스라엘 공공정책위원회, 그게 1948년에 워싱턴에 있는 Jewish American 7명이 시작을 한 거예요.
네. 네, 네.
인구 50분의 1밖에 안 되는 이스라엘이 인구 50배가 되는 아랍 국가들로부터 둘러싸여서 생존하고 발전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자유민주주의를 숭상하는 지키고 있는 미국하고 결속하고 친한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음. 네. 음. 음, 음.
그게 굉장히 지혜로웠던 거예요. 그게 구성원이 Jewish American, 그 다음에 이스라엘을 좋아하는 아메리칸, 그 다음에 미국하고 이스라엘 관계가 결속될수록 이스라엘이 발전할 수 있다고 믿는 이스라엘 사람들, 이게 한 10만 됩니다.
네. 네. 네, 네. 음.
그래서 제가 세종연구소장을 할 때에 사실 천안함 폭침이 있고 할 때에 왜 이스라엘은 인구가 작은데 저렇게 안보를 잘하는가, 우리는 왜 이렇게 안보에 문제가 있는가 하고 이스라엘 대사를 불렀어요.
네. 네. 음. 음. 네.
그래가지고 내가 너 나라 그 안보, 당신은 나라 안보를 좀 한 수 배우려니까 나를 좀 초청해서, 그러니까 막 이스라엘 대사가 얼른 좋다고 말이지.
네. 음. 음.
그래갖고 제가 베긴 사다트 센터라는 국가 전략을 연구하는 이스라엘의 유명한 연구소가 있어요.
네.
거기에 초청돼 가서 한 2주 동안 미리 가기 전에 영문으로 제가 알고 싶은 questionnaire 전부 보내고, 이래가지고는 여러 가지를 물어봤지.
음. 음. 네네.
어떻게 해서 미국은 늘 이스라엘 편을 드느냐.
네네.
North Korea가 almost nuclear state가 되어 가는데 이걸 너희들 같으면 어떻게 하겠느냐.
네. 음.
이런 질문을 한 연아목에 이렇게 해서 미리 주고, 외국을 방문할 때 질문을 미리 줘야 됩니다.
음.
영어를 등을 주고, 그래 가서 하나하나 전문가들을 인터뷰로 하니까 그게 이 에이펙이라는 게 있다 하더라고.
네.
늘 미국이 이스라엘 편을 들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은 에이펙이 그런 기능을 한다.
네. 네.
그게 이제 방금 한 1948년에, 47년인가 에이펙이 만들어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저는 세종연구소장을 하면서, 아, 저기다. 우리 한국은 왜 저걸 못 만들까? 그러고 있던 중에 제가 2015년에 이제 그 이스라엘, 세종연구소에서 은퇴를 하고, 그게 이제 그러던데 바로 문재인 정부가 들어왔어요.
네.
들어와
말씀 중에 죄송한데 미국의 K-팩도 있잖아요.
K-팩은 그거는
<laughs> 네.
친북적인 지금 단체가 돼가지고 예를 들면 북한이 주장하고 선전하는 것이 종전, 그 이제 북한이 어떻게 남북 문제를 해결해야 되느냐 그런 로드맵이 있어요.
네. 네.
종전선언을 하고, 종전선언이 지금은 휴전협정이거든요.
네, 네, 네.
그걸 갖다 종전선언을 하고, 그게 되면은 이미 종전이 됐는데 주한미군이 왜 필요하냐 그래서 주한미군 철수로 들어가고, 주한미군 철수가 되면 자연 한미동맹이 깨지고, 그래서 공산화 통일을 하겠다.
그쵸. 주한미군 철수로 가죠. 맞죠. 맞죠. 네. 네, 네.
이 주장이 소위 북한의 숙원과제입니다.
네, 네, 네.
그 숙원과제를 문재인 정권 그 전에서부터 은근히 친북적인 자들로 그걸 주장하면서 의회의원들한테 로비를 하고 하는 것이 K-팩이에요.
네. 아,
이제 그렇기 때문에 Korea America Public Affairs 이렇게 하지만은, 그래서 그것 갖고는 안 된다.
이름만 그런 거고. 네.
특히 한국의 좌파 정부가 들어오니까 그런 단체들이 더 정부와 그 좌파 정부하고 결탁을 해가지고 대한민국 무너지는데 역할을 많이 하더라고요.
네. 아예 지원금을 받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아, 이게 급하게 그게 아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이 공산화를 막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죽자 살자 단합을 하고 사상결단하고 저항을 하면은 막을 수가 있고, 또 하나는 강대국, 초초 강대국 미국이 대한민국을 무슨 수가 있어도 공산화 안 시키겠다 하고 정책을 펴고 실제 실천적인 노력을 하면은 공산화가 안 된다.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네, 네.
거기에 착안해서 지금 출범하고 있는 것이 이 아쿠스입니다.
네. 아코스. 네.
예.
혹시 KC팩에 대해서는 얘기 들으셨나요?
KC팩은 보수운동, 그것으로서 가끔 그 미국의 인사들이 와서 같이 이제 이래도 하고 하는데, 그거는 그것대로, 그게 뭐 공산주의 가작하는 건 아니니까, 막 그러면은, 예, 막 구체적으로 무슨 문제점이 있다든가 자금줄이 어디에 있다든가 그런 문제는 떠나서 공산주의로 가자 안 하는 것 같으면 오케이.
네. 예, 예, 예. 네. 네, 네. 공산주의 반대하죠. 네, 네. 네, 네.
그런데 그게 중국으로 가야 된다든가, 뭐라 그럴까, 민족 뭐 우선주의,
네, 네, 네. 아, 민족 우선주의.
이렇게 만약에 하면서 사실상 공산화로 가는 거는 이거는 용납을 해서는 안 되지요.
그렇죠.
예.
주사파들이 민족주의를 워낙 많이 이용해 먹고 있기 때문에요.
그렇지요.
네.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요. 미 한국 정부가 특히 문재인 정부 때 그런 활동들이 많아졌는데요. 한국 정부가 미국에 있는 한인이 관계되어져 있는 비영리 단체들한테 지원금들을 보내는데요.
예. 예.
그게 이제 뭐 일종의 프로그램 지원금들이에요.
예.
그 프로그램들이 주로 차세대 정치인들 발굴하는 쪽의 프로그램들이에요.
예.
그런데다가 지원금을 많이 보내서 결국은 그것이 민주당 <laughs> 좌파 정치인들 키워내는 하나의 루트로 사용이 되는 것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렇게 그게 공산권 국가들이 그런 것이 아주 그 전형적인 수단인데, 혹시 스텔스 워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어요?
네. 아, 네, 네, 네.
예. 야금야금 침범을 해오는데 실제 보이지도 않고 잡히지도 않게 해가지고 사실 지난 20년 동안 미국도 중국한테 보니까 유학을 온다고 했는데 유학생 중 하나더니 그게 사실은 곳곳에 정보를 빼가 간다든가 각 분야별로 그 침투하는 거는 공산주의자들이 당할 수가 없이 했어요.
네. 아, 네. 음, 네.
여기 미국뿐만이 아니고 한국 내에서도 무슨 차이나촌을 만든다든가 무슨 곳곳에 그 붙으로 보면은 용어 자체는 뭐 교육 프로그램이고 뭐 좋은 것 같죠.
네. 네.
문화를 하고 한데 사실 내막은 공산화로 가고 있는.
네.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실은 제가 듣기로는 좌파 정부 자금이 이쪽에 교민사회도 많이 왔다고 들었고, 그걸 또 이용하고 조국이사 어째되든 관계없이 그 돈을 가지고 또 막 이렇게 즐기기도 하고 뭐 이렇게 했다는 이야기를, 그게 사실은 대한민국 훼손시키는데 큰 문제가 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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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것도 정리가 돼야 됩니다.
좌파들이 워낙 포장을 잘합니다. 잘 아시겠지만은요, 평화 얘기하고 뭐, 그러니까 거기에 다들 속아 넘어가는 분들이 너무나 특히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분명히 기억을 하는데 이 종전 협상 한다고 해서 미군 철수하는 거 아닙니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었거든요.
잘하죠. 예. 아, 뭐 거짓말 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아니, 그때 대표적인 것이 그때 그 정의용 또 누구 누구 이래갖고 김정은이 그 저 북한 가서 며칠 있다가 그 와가지고 트럼프 만나면서 분명히 비핵화한다.
네, 음, 네, 음,
이제 이래 하니까 그래도 미국이 한 수인지 그럼 그 우리가 발표 안 할 테니까 너희들이 발표해라.
음,
그래갖고 그 당시 한국 뭐 사람 셋이서 그 발표를 했잖아요.
네,
세월이 지나가고 보니까 그게 전부 하나의 속임수였다.
네.
이제 이렇게.
참 어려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뭐 세상이 그때그때 다 어려움도 있는데 지혜로운 국민들은 그 어려움을 사기는 사기로 빨리 간파하고 진실은 진실로 빨리 간파를 해가지고 거기에 넘어가지 않고 좋은 역사를 만드는 것이 지혜로운 국민이죠.
네.
예.
엊그제 이 아틀란타에서요, 그 국민의힘의 김재원 소속 의원이 왔었거든요.
예.
근데 그 김재원 의원이 와가지고 강연하는 내용 중에 진지전 얘기를 했었어요.
예. 진지적.
네. 그러니까 좀 이미 정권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곳곳에 좌파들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보수 우파들이 굉장히 힘든 상황에 있는 상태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네.
그 얘기하면서 언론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지금 이제 회장님 보시기에는 한국의 언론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좌편향돼 있는 걸 저희가 보고 있는데 그거를 바로잡기 위한 노력 같은 건 혹시 에이커스에서 관심이 있으신 부분인지.
예. 그 진지전 이야기와 언론의 좌편향 이걸 말씀을 저는 입구에 조금 갔다가 다른 우리 행사가 있어가지고 끝까지 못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진지전이라 하는 게 맞아요. 그렇게 이제 이게 나라는 자유민주주의 정치 체제는 바뀌었는데 구체적으로 들어보면 그 뿌리들이 아직 곳곳에 있는 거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지전은 진지전으로 또 대응하는 수밖에 없어요.
아, 네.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이라는 그걸 이제 상임대표로 이래 맡으면서 사실은 대한민국에 있는 85개 단체를 Grand Big Tent를 만들었어요.
네. 아, 네.
연합으로 이래 해가지고 그걸 자유와 연대라는 단체예요.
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민노총, 뭐 전교조 이렇게 촛불을 갖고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은 그때 많이 써먹어 놓으니까 윤석열 대통령 1년도 안 돼서 또 하야하라 어쩌라 하는 시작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도 조그마한 스몰 단체 갖고는 이게 되지를 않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걸 전부 해가지고 MT 훈련도 시키고 이래가지고 삼각지에서 저쪽에서 용산에 집무실이 있거든.
네. 네.
이래 올라가면 우리는 삼각지 전략적인 기지를 딱 선택하고 매주 그걸 고수로 합니다.
아, 네.
맞불 집회를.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종전에는 없었어요. 그런 맞불이.
네, 네.
그래서 그걸 하니까 이 사람들도 괴롭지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걸 하면 그냥 놔두면은 정말 유혈 충돌이 나니까 경찰들이 수천 명이 가로막아 가지고 이제 차단을 하고 차단하고 지난주 토요일도 여기 와 있지만은 계속 보고가 들어오고 또 이야기도 하고 이러는데 21회인가 20회인가 지금 그래 진지전은 진지전으로 대항하는 수밖에 언론은 말이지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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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이렇게 보니까 그게 애국심을 많이 갖춘 언론도 있고 또 이념적으로 편향돼 가지고 개선이 없는 언론도 있고 그게 또 하나의 기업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돈이 막 그러고 없으면 신문을 발간을 못 하니까 그런 종합적인 걸로 가지고도, 그런데 이제 이래 보면 스펙트럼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자유민주주의를 지지하면서 고맙게 좋은 보도를 하는 신문도 지금 있어요.
맞습니다. 네.
있고, 정말 참 이게 저렇게 돼서 만약 공산화가 되든가 하면 그 언론부터 먼저 없어지는데, 이게 이제 젊은 시절부터 경험을 그렇게 해놓으면 세상관이 틀리는가 봐요.
네.
그래서 이제 김재훈 의원이 이야기한 그런 참 계속 대한민국에 있으면서 대한민국을 훼손시키고 대한민국적 가치를 갖다가 손상시키는 언론도 있고, 그리고 막 그걸 종합적으로 보면 다양한 스펙트럼의 언론이 공존하고 있는 참 자유민주주의의 꽃이다.
네.
뭐 어떤 사람이 이렇게도 이야기를 해요.
<laughs> 네, 네, 네.
그런데 문제는 꽃으로 해갖고 사회가 훼손 안 되고 잘 이렇게 발전되고 번영되는데 그게 발전을 자꾸 지장을 준다고.
네.
그래서 이제 큰 문제 중에 하나지요. 그래서 이 미국의 언론은 이렇게 보니까 물론 나눠져 있어요. 팍스뉴스라든가 그 다음에 뭐 CNN 뭐 이렇게 한데, 그러나 이제 결정적일 때 이래 보면 안보 문제라든가 미국의 국익을 놓고는 그래도 크게 예,
이견이 없죠. 안보는 목숨과 관련된 건데요. 네.
그렇더라고요.
네, 네.
보니까 그 또 미국한테 닮아야 될 것이 트럼프하고 바이든 대통령하고 그렇게 서로가 다투는데 외교 정책 펴는 거 보니까 대중국 간에서는 저거 중국 저거는 정말 저 스텔스 워를 하고 좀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걸 배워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한 수 위이죠, 지금.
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예, 저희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주로 미국 전역에 있는 시민권자들, 우리 동포들인데요.
예. 그렇죠. 예.
우리 동포들이 이 한국의 안보 문제를 위해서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당부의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예. 한국 안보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제 나라를 지키는 세 개의 기둥이 있어요.
네.
하나는 안보 역량이라는 기둥이고, 한국은 경제 역량이라는 기둥이고, 하나는 국민 정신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국내에 있는 국민들도 사실은 애국심을 갖고 행동하기가 어려운데, 제가 이 아쿠스를 창설하면서 쭉 이렇게 보니까 해외에 나와 계시면서도 정말 고맙고 강한 애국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이번에 우리가 출범하는 이 아쿠스도 그런 해외에 계시면서도 남 못지않게 행동하고 강한 애국심을 가진 분들이 각 주에서 회장도 맡고 이렇게 출범을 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조국이 없어지든가 잘못되어지면은 정말 그 얼마나 그 참 비극입니까?
네.
그래 계시면서도 대한민국 잘 되는데 이 혼자 힘으로는 참 애국이라 하는 게 어려워요.
그렇죠.
이런 큰 이제 grand big tent가 만들어진 겁니다.
네.
아쿠스라는 이게 한미 결속이라는 궁극적인 목표를 두고 미국에 있는 코리안 아메리칸 우리 동포들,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인들을 막 그 뭐 에이펙처럼 미국인들이 많이 들어와야 돼요.
네. 네.
미래의 과업이 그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훌륭한 한국을 좋아하는 미국인들, 제가 볼 때는 한 300만 있어요.
음,
한국을 좋아하는 미국인.
예.
그래 여러분들이 미국에 사시면서 그 미국인들을 우리 아쿠스에 좀 끌어들여야 돼요. 본인들이 이 멤버 되는 거는 말할 것도 없고, 제가 꼭 부탁하고 싶은 것은 대한민국을 미국이 지키기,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33,642명이라는 젊은이들이 6.25 사변 때 죽었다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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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2만 3,905명이라는 젊은이들이 불구가 돼갖고 지금 90이 넘고 못 이랬는데, 너무나 미국이 많이 참 그렇게 공들여서 지킨 나라인데, 우리가 전부 힘을 합쳐가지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영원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좋은 나라가 되도록 이런 기구를 만들어 놨으니까 혼자서 그런 것보다 대한민국을 위하는 조직 활동을 하고 그렇게 해야 돼요.
음, 네. 음, 네. 네. 네.
민족 공존이 그런 거는 공허하고, 진보니 뭐 어다 이거 전부 공허한 이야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막 그런 차원에서 해외, 예, 특히 미국에 계시는 우리 동포 여러분들에게 많은 협조를 받고 각 주마다 이제 AKUS 본부가 있어요.
네. 네.
모두 거기에 가입을 좀 하시고 훌륭한 미국인도 하고 해서 우리 미국인들, 교포들, 한국에 사는 분들, 한국에 사는 분들은 제가 막 각 도별로 또 지부를 만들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 힘을 합쳐서 우리 자식들이 살, 후손들이 살 우리 대한민국을 갖다가 우리가 다 한번 지켜봅시다.
네. 음.
그걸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예전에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요, 이 미국의 축복 받는 나라가 되는 것은 그냥 미국 혼자 잘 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의 자유민주주의 질서를 지켜주는 든든한 밑거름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이 한 나라만 잘 되는 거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미국을 사랑하고 한국을 사랑하는 이 마음이 이 에쿠스라는 단체를 통해서 현실적으로 행동으로 옮겨지고 발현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네, 제가 미국 와서 가끔 이래 방송도 하고 하는데 우리 홍성구 이 사무총장님만큼 젊으시면서 애국심을 갖고 이렇게 하는 건 처음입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예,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 전부 좋은 조국을 만들고 공산주의를 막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그런 미래가 되도록 우리 함께 노력합시다.
정말요? 많은데요. <laughs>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장님. 네.
감사합니다.